공영쇼핑 스토리스토리나잇의 안수지입니다. 오늘은요, 대한민국의 단 한 분뿐인 청국장 명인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국장 할매 서분례입니다.
<laughs> 사실 공영 쇼핑에서 어, 별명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별명이 있습니다.
네. 뭐예요?
별명이 뭐, 뭐 운다고 무슨 우는 요정이라 그러기도 하고 어, 뭐 매진 요정이라 그러기도 하고 그렇게 좋은 이름을 붙여줬어요.
네.
어머, 매진이다.
매진.
매진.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청국장 진짜 많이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왜 하필이면 공영 쇼핑에서만 그렇게 우시는 거예요?
제가 그냥 있었으면 땅 속에 금을 파묻고 있어도 누가 금인 줄 알겠습니까?
음.
그거를 파내서 반짝반짝 빛나게 해서 여기저기 시집을 보내고 그러니까 내가 꼭 여기 공룡이 제가 친정이고 우리 청국장들, 청국장이 딸들 시집 보내는 것처럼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장이에요. 항아리는요, 사람 인체하고 똑같아요. 가스 배출을 많이 해요. 그 가스 배출을 많이 하면 숨 쉬는 구멍이 있어가지고 땅구멍으로 나쁜 가스를 배출을 많이 한다 이거예요.
서분례 청국장의 성공 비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일단 청국장이라는 게요, 좀 탁 하면 냄새가 딱 생각나잖아요. 꼬리꼬리한 냄새.
꼬리꼬리한 청국장은 약간 부식된 거예요.
오.
저희 할머니가 그 옛날에도 우리 할머니가 청국장을 띄울 때 시루에다 띄우면서 습도를 안 빠져나가게 하면서 온도를 유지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습도 온도만 잘 맞으면 절대로 균이 살아있는, 있기 때문에 다 균이 살아있으면 냄새가 안 나는 게 청국장입니다.
혹시 이런 데다가 콩이 하나 썩었는 게 들어간다든가 그러면 그 전체에 그거 하나 때문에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콩농사 짓는 사람이면 연천농협이라 그러면 연천농협에, 홍길동이면 홍길동이 콩 이름까지 딱 써가지고 그 날짜 해가지고 딱 오잖아요. 이상한 게 들어왔다 그러면 그거를 이름을 딱 적어, 적어가지고 내년에는 그 사람 거를 안 받는다고 얘기하죠. 콩도 좋은 거를 잘 삶아가지고 이렇게 톡 늘어지게 해야 되고, 그것을 이제 공기가 통하는 그런 보재기를 깔고 짚을 넣고 콩을 삶았는 걸 넣고 덮어서 솜예불을 덮어서 콩 하나가 부식되지 않게 온도가 일정하게 어, 습도가 팔십오 퍼센트면 이런 것까지 가르쳐주면 안 되거든요.
음.
원래는 팔십 퍼센트면 팔십 퍼센트 딱 이렇게 하려하는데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도 안 됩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거 어디서 돼요?
습도를 잡을 수 있는 것은 편백나무입니다.
어.
그 편백나무는 물이 습도가 많아도 지가 다 그 습을 먹고 있다가 좀 건조하려 그러면 그 습을 받아내는 그런 나무예요.
네. 아.
그런 집에서 밑에는 돌이고 여기서 온도가 일정하게 띄우면 물 떠놓고 빌어도 절대로 냄새가 안 납니다.
음. 예.
이래 안 하면 청국장이 제대로 안 돼요. 이렇게 불을 한 시간 반 떼고 세 시간 한 반 정도 뜸을 들여요. 이 알불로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뜸을 잘 들여주는 거죠.
그리고 저기 이제 물건 보시면은 저거를 누가 청국장 포장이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네.
<laughs> 포장이 무슨 약간 양갱이나 초콜릿 같은 너무 편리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 일단은 젊은 친구들도 하나 사서 쉽게 이렇게 접할 수 있을.
네. 예. 그래서 공영의 저기 그 소비자분들이 저걸 사가지고 이웃집에도 하나 주고 이렇게 한 개씩 줘도 절대로 손이 부끄럽지 않는 그런 포장이거든요.
네. 음.
일 년에 삼백 가마밖에 제가 안 하던 것을 지금은 일 년에 한번 물어보세요. 얼마나 하느냐고.
일 년에 얼마나 하십니까?
삼백 가마가 삼천 가마가 됐습니다. 이 청국장이 내 입에 들어갈 때는 고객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드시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청국장은요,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해서 우리 직원도 한 사십 명 가까이 되는데 같이 해서 뭐 소금 하시는 분, 고춧가루 하시는 분, 콩농사 짓는 분들 다 이렇게 그 손끝으로 이루어졌는 청국장이 오늘의 청국장이 서분례 청국장이 모든 사람의 피와 땀이 손끝으로 이루어진 청국장이니까 사람들인데 더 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요때 배경음악으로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이 흘러나올 겁니다, 지금.
아, 피땀 눈물. <laughs>
<laughs> 네. 아, 정말 아, 같이 우리 땅에서 난 것으로 가장 좋은 손맛으로 좋은 정성을 다해서 상생하는, 아, 오늘 이 말씀만 들어도 저는 뭔가 저도 큰 교훈을 얻은 것 같은데요. 우리 명희님은 청국장을 만드시는 분이니까 콩 고르시면서 뭐 불을 이렇게 지펴서 콩 청국장을 만드는 과정에서 흥얼흥얼거리는 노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저는 노래를 잘 못하고 신식 노래도 잘 못하고 그 옛날 노래 이제 그런 거는 되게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봄날은 간단데 그 옛날 노래인데요.
아.
사람이 살면서 인생이 봄날같이 그렇게 하고 살면 짧지만 그렇게 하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맹서에 봄날은 간다.